코로나로 멀어졌던 우리의 마음, 다시 한 걸음 100일 작정 기도를 통해 뜨겁게 회복하는 시간이 되길 기도합니다. 하루 24시간 중 자신이 원하는 시간에 언제든지 교회 본당에 나와 기도하고 다시 한 걸음 가이드북에 스탬프를 받으시면 됩니다. 신청은 로비와 목양사역국에 비치된 신청서 또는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교회와 가정, 민족을 살리는 기도의 걸음, 은혜의 자리로 다시 한 걸음 내딛는 중앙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부터 23일까지 중앙교회 온라인 교구 신청을 받습니다. 직장과 사업으로 현재 소그룹 모임에 참석하지 못하는 성도들을 대상으로 누구든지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온라인을 통해 신앙생활을 돕고 영적 성장을 기대하는 소그룹 모임입니다. 온라인 교구 신청을 원하시는 성도님께서는 홈페이지 온라인 교구 배너를 클릭하신 후 신청하시면 담당 교구장을 통해 자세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한 모든 사람을 향한 거룩한 하나님의 명령인 침례식이 22일에 진행됩니다. 올해는 코로나19로 인해 야외 침례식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중앙교회 교인으로서 진정한 구성원이 되는 침례의식에 아직 침례를 받지 않은 새가족과 성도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2020년 차세대 사역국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온가족 온라인 여름성경학교가 22일 토요일에 진행됩니다. 오직 예수라는 주제로 성경 드라마, 요리와 먹방, 복면가왕 등 다양한 성경적 컨텐츠로 찾아갑니다. 올여름 온 가족이 함께하는 온라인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 코로나19를 믿음으로 이기고 예수님만 사랑하고 자랑하는 차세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이틴 청년연합 여름수련회가 8월 14일부터 15일까지 굿뉴스라는 주제로 교회 본당에서 열립니다. 고명진 담임 목사, 문요셉 목사, 이길재 선교사의 주제의 강의와 뜨거운 찬양과 기도의 시간으로 함께합니다. 하이틴 청년들이 코로나19로 인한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복음으로 회복되어 영적 성숙을 이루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말씀을 듣기 원하시는 성도님들과 학생, 가족 모두가 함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